민준아!
아!
어우, 저 이렇게 뛰어댕겨 살 빠지게. 어우, 민준아. 어, 쟤 어디가? 민준아, 같이 가야지.
아, 싫어.
어, 식탁이 이십구만 원밖에 안 해. 세라믹 식탁인데? 오, 되게 저렴하다. 민준아, 같이 가! 민준아! 너 이거 도망가.
까꿍.
아, 민준이 거기 있었어! 어, 푹신푹신하지?
어, 너무
발 들어봐, 발 들어봐, 발 들어봐. 이제 여기 같이 자면 될 것 같아. 엄마하고 민준.
싫어. 엄마 따로 자고 싶어.
어, 여기 분리시키면 따로 잘 수 있잖아.
아, 근데 내 방을 만들어준다 했잖아.
아, 가자, 또 그러면 또 가자. 민준아, 어때, 어때?
아, 응, 엄마.
편해? 어.
근데 이거보다 더 큰 거 사자.
더 큰 거?
너무 좁아.
이게 학생 침대인데?
뭔 소리야?
뭐야, 매트리스랑 합쳐가지고 사십구만 구천 원. 오, 이거 괜찮은데? 민준아, 이거 좋은데 어디 갔어? 민준아! 민준아! 어, 민준아, 여기 왜 누워있어?
아, 너무 편해.
이거?
또 이거 또 너무 사고 싶은데 어떡해.
이거 뭐 얼마야? 비쌀 것 같은데? 칠십구만 원?
응.
대박. 야, 이거 좋긴 하다. 이거 엄마가 살까?
아니, 이거 내가 사야지.
엄마가 마음에 드는데?
엄마 공평하게 이렇게 하자.
<laughs> 어떻게?
두 개 사자.
어, 이게 완전 미로네. 왜 이렇게 커? 아, 힘들어. 아유, 시작. 이거 뭐야? 리모컨 왜 있지? 리클라이너인가? 오, 민준아, 이거 봐. 대박 신기한 거 있어. 오, <laughs> 백이십오만 원? 뭐야, 왜 이렇게 싸? 민준아! 민준아, 엄마 되게 신기한 거 찾았어.
나도 찾았어.
오, 오, 이건 또 뭐야? 헉, 식탁이 따로 있네. 일 인 식탁. 그냥 얼마야, 이거? 백오십만. 야, 엄마는 세 명이었는데 백이십오만 원짜리야. 가보자. 또 딴 거 보자. 오, 여기 되게 신기한 거 많다. 사장님, 이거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칠십구만 원 맞아요?
네, 다 배송비 포함입니다.
어, 어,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거 가구들도 다 전부 배송비 포함?
네.
어, 민준아, 근데 이거 결제권은 아빠한테 있거든?
응?
어. 아빠를 꼬셔야 되는데 어떻게 꼬시지?
먹는 걸 것이지. 먹는 거 좋아하잖아.
아빠가 먹는 거 약하긴 한데 근데 사실 여기 너무 싸가지고 사실 그것도 필요 없을 것 같아.
응.
아빠 생각보다 엄청 싸.
그니까. 응.
민준아, 여기가 어디라고?
어? 가구톱텐.
가구톱텐. <laughs> 아빠한테 말해주러 가자.